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대형 SUV답게 아주 차가 엄청나게 크고요. 자, 뒷자리 도어 열었습니다. 자, 썬팅 아주 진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도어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자, JBL 사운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닥에 사이드 스텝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발판을 밟고 올라가시면 편하게 승하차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시트 상태 이렇게 아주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바닥 매트도 깨끗합니다. 자, 뒷자리에 탑승을 했고요. 자, B pillar 쪽에 송풍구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앞쪽 시트, 바닥 매트, 그 다음에 뒤에서 공조장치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런 것들 있고요. 자, 여기 컵 홀더, 자, armrest, 자, 이런 것들 있고요. 자, 뒤에 트렁크 공간이고요. 바닥에 3열 시트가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송풍구도 있고요. 손잡이 있고요. 자, 옆쪽, 그 다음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썬루프까지 있는 아주 멋진 차량, 편안하고 승차감 좋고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베라크루즈 차량 700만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당근카에서 판매하는 베라크루즈 차량이고요. 자, 베라크루즈 차량은 대한민국 대형 SUV, 초창기 나왔을 때는 그 럭셔리 SUV라는 그런 명칭을 썼습니다. 그 이유는 실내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실내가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이제 6기통 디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엔진 사운드도 좋고요. 자, 외관도 이렇게 아주 빼어난 디자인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장 선호하는 블랙 바디로 되어 있고요. 블랙 투톤이죠. 자, 후면부 모습이고요. 이 차는 베라크루즈 300VX 스마트팩 2륜 구동 모델이고요. 신차 출고가는 한 4천만 원대 정도 됐을 거예요. 예, 요즘 나오는 차들과 이렇게 비교를 해본다 그래도 요새는 이제 3000cc 디젤 모델이 거의 없죠. GV80을 제외하고서는 3000cc 6기통 디젤은 거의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차가 명차 맞고요. 대한민국에서 이제 세단으로 치면은 에쿠스가 거의 기함급이듯이 SUV로 따진다 그러면은, 이 베라크루즈를 기함으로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은 GV80 이런 모델이 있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만, 이때 당시에는 정말 4천만 원이면은 금액도 상당한 금액이었고, 그리고 6기통 디젤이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이제 디젤 모델인데 우리 매장에 오시면은 가솔린 380 모델도 있어요. 700만원대 수수료 면제되는 가솔린 SUV도 있어요. 베라크루즈 요 S1 엔진은 약간의 그 매연이 살짝 있습니다. 예. 아래쪽 사이드 스텝 있고요. 이 타이어는, 앞쪽 타이어는 바로 갈아야 됩니다. 앞쪽 타이어는 민자예요. 예, 앞쪽 타이어는 바로 교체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뒤쪽 타이어도 많지 않습니다. 뒤쪽 타이어도 올 12월 안에는 한번 갈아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매장에 오시면은 그 7인승, 뭐죠? 2륜구동이 있고 4륜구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연식이 좀 떨어지는 차들이 있잖아요. 07년식, 08년식 이런 차들 조기 폐차가 되는데요. 조기 폐차 금액도 상당히 나오니까 타시다가 폐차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300VX 모델이고요. 자, 저도 한 4, 5년 전에 베라크루즈 탔었어요. 그때. 근데 이렇게 좋은 차가 있었다니. 예, 타면서 항상 감탄을 했던 차량인데, 예, 그 차가 바로 이 차량이고, 잔고장도 많이 없습니다. 잔고장도 많이 없고, 디젤 차량인데, 그때 저는 거의 30만 넘게 탔어요. 28만에 가져와서 33만까지 타다가 판매를 했는데, 옆에 손님들 태우고 다니면은 키로수를 믿지 않고 가솔린 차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예, 그 이유는, 6기통 감성이 있기 때문에, 4기통하고 6기통하고는 이 디젤로 봤을 때, 물론 가솔린도 그렇겠습니다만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큰 대형차, 편안하게 7명까지 타실 수 있는 모델, 오늘 당근카에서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를 열었고요. 자, 되어 있습니다. 자, 썬팅 되어 있고요. 네, 전동접이 각도 조절. 그리고 이 사이드 미러가 굉장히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시야가 굉장히 좋습니다. 예, 후방 시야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주유 버튼, 그 다음에 윈도우 창문, 자, JBL 사운드 있고요. 자, 전동 시트 있고요. 자, 시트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풋브레이크 있고요. VDC 버튼, 트렁크 버튼, 자, 이런 것들 있고요. 여기 바닥을 밟고 올라가시면 되고요. 자, 자, 주행거리는 16만 2,529km, 16만 2,529km 주행했고요. 자, 핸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버튼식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그 다음에 여기 순정 내비게이션, 자, 후방 카메라까지 정상 작동 잘 하고 있고요. 자, 공조장치 있고요. 수납 공간 있고요. 자, 이쪽에 스마트키 꽂고, 여기 이제 시거잭이죠. 그 다음에 여기 또 이렇게 재떨이, USB 단자, AUX 단자, 자, 열선 시트, 자, 스마트키 2개 있고요. 컵홀더 마련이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이렇게, 자, 쿨링 박스까지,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에 여기 설명서, 보증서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앞쪽 대시보드 쪽, 센터 fascia 쪽 모습이고요. 자, A pillar 쪽, 자, 앞유리 쪽 모습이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그 다음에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베라크루즈, 대한민국의 대형 SUV의 끝판왕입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렉스턴이라든지 맥스크루즈가 이 차의 후속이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좀 급이 다르죠. 렉스턴하고 맥스크루즈는 급이 다르고, 어떻게 보면 이 차의 후속은 GV80이 아닐까, 제네시스의 GV80이 아닐까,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모하비 차량도 저희가 많은 판매를 했습니다. 좀 더 이제 와이드하게, 험로 주행하시고 이런 분들은 모하비가 제격이고요. 그래도 도시에서 편안하게 SUV를 즐기시고자 하시는 분은 이 베라크루즈를 추천드립니다. 베라크루즈, 700만원대 차량인데 더 싼 차도 있어요. 연식 떨어지는 차, 키로수 많은 차들은 500만원대, 400만원대 이런 차도 있고요. 모하비 차량도 저렴한 차 있으니까 오셔서 모하비, 베라크루즈, 그 다음에 산타페 소렌토, SUV를 가장 추천드리는 매물은 그거예요. 산타페 소렌토, 그 다음에 대형급은 모하비 베라크루즈. 여기에서 구매하시면은 거의 100점 만점에 80점 이상은 하는, 그런 선택일 것 같습니다. 자, 당근카에 오셔서 좋은 차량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차는 이제 3000cc 디젤인데요. 자, V6 모델이고요. 굉장히 정숙한 엔진 질감, 사운드 굉장히 좋고요. 실내 엔진 진동 같은 것들이 거의 유입이 되지 않습니다. 6기통 모델이라서 아주 편안하고 부드럽게 타실 수 있는 모델, 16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판매 금액은 760만 원입니다. 성능지상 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아래쪽 사이드 스텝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실내는 옵션이 이렇게 좋게 있고요. 자, 스마트 팩 모델이라서 추가 옵션이 또 들어가 있고요. 자, 2열 시트는 이렇게 폴딩이 되고 있고요. 자, 3열 시트는 이렇게 바닥에 있는데요. 자, 대형 SUV답게 공간 활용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바닥에 3열 시트 있고요. 예, 그리고 전동 시트 있고, 이때 당시에 이제 같은 동종 차종으로 모하비가 있는데, 모하비는 이 전동 트렁크가 안 들어갑니다. 예, 그리고 모하비는 이제 frame body로 되어 있어서 승차감이 모하비보다 요 베라크루즈보다 좀 떨어지죠, 아무래도. 그래서 편안하게 타실 분들은 베라크루즈를 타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와이드하게 비포장 뭐 이런 데도 다니고 오프로드 다니시는 분들은 모하비를 사셔야 됩니다. 매장에 오시면 모하비, 베라크루즈 많은 차종 보실 수가 있습니다.